조르다인 경뿐인가? 역시 하이델의 희망은 조르다인 경뿐인가? 칼페온 망할 녀석들. 이소벨의 기고만장도 얼마 남지 않았어. 역시 하이델의 희망은 조르다인 경뿐인가?
시안 상단은 분명 하이델에게도 큰 이득일 텐데.
칼페온 망할 녀석들.
그런 생각을 못하는 건가?
이소벨의 기고만장도 얼마 남지 않았어. 역시 하이델의 희망은 조르다인 경뿐인가? 칼페온 망할 녀석들. 이소벨의 기고만장도 얼마 남지 않았어. 역시 하이델의 희망은 조르다인 경뿐인가? 칼페온 망할 녀석들. 이소벨의 기고만장도 얼마 남지 않았어.
시안 상단은 분명 하이델에게도 큰 이득일 텐데.
역시 하이델의 희망은 조르다인 경뿐인가?
그런 생각을 못하는 건가?
칼페온 망할 녀석들. 이소벨의 기고만장도 얼마 남지 않았어. 역시 하이델의 희망은 조르다인 경뿐인가?
하, 하이델을 신뢰하는 것은 쉽지 않군요.
망할 녀석들.
시안 상단은 분명 하이델에게도 큰 이득일 텐데. 그런 생각을 못하는 건가? 시안 상단은 분명 하이델에게도 큰 이득일 텐데. 그런 생각을 못하는 건가? 시안 상단은 분명 하이델에게도 큰 이득일 텐데. 그런 생각을 못하는 건가?
칼페온의 돈을 빌린 건 다 사정이 있기 때문이요. 칼페온 망할 녀석들.
조르다인, 그자가 분명 숨기는 게 있어요.
뭘 멀뚱거리고 있어? 저 보니 로렌과 한편이야? 이소벨님께 무례를 범한다면 용서하지 않겠다.
시안 상단은 분명 하이델에게도 큰 이득일 텐데. 그런 생각을 못하는 건가? 우리 시안 상단은 하이델의 부흥을 위해 상생하길 바라고 있어요. 시안 상단은 분명 하이델에게도 큰 이득일 텐데. 그런 생각을 못하는 건가?
칼페온 망할 녀석들.
칼페온은 원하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시안 상단은 분명